자, 안녕. 쌤이었습니다. 아까 그래도 우리 민근이랑 장철이랑 태웅이 얼굴 한번 보니까 너무 반가워. 근데 오늘 안 좋은 소식이 나왔죠. 다음 주 일주일도 거리두기 연장한다라고 해서 선생님 지금 너무 걱정이야. 그래서 다음 주 일주일도 아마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나갈 거 정리 됐나요? 자, 진행해 볼까요? 민근아, 너무 끊어 듣지 말고 한 번에 쫙 들어. 선생님이 오늘 아마 파트 3개나 4개를 올릴 거야. 그러면은 내가 끊는다고 너가 오늘 하나 듣고 내일 하나 듣고 이러지 말고 다른 애들처럼 이렇게 쫙 들어. 그지? 자, 단어 시험 오늘 합격하고 가셨다라는 얘기 듣고 선생님 마음이 뿌듯, 사랑이 샘솟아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5일째 날 81일 단어부터 한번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여기 이제 지워도 되지? 우리 필기해야지 되니까. 저 왼쪽에다가 써놓고 하면 안 지워도 되나? 다음에 왼쪽에다 써볼까? 자, 발음 한번 해보자. 다 같이 말하면서 시작. 가난한. 잘했어. 부해, 부해, 가난한. 옆에다가 반대말 쓸게요. 태웅아, O가 두 개가 들어가면 발음할 때 우. 그러면 태웅 이름 쓸 때도 O를 두 개 쓰는 게 나을까요? 자, 부해, 가난한. 옆에다가 선생님이 반대말 쓸게요. 필기. 아까 필기 검사해 봤는데 까만색 아직도 샤프로 필기 안 돼. 싫어. 색깔 펜으로 지워지지 않게. 그지요? 자, poor 반대말 쓸게요. Rich. 뜻이 뭐야? 시작. 부유한. 쌤이 하나 물어볼까? 오랜만에. 니은으로 끝났어, 민근아. 니은, 부유한, 가난한, 예쁜. 계속 반복하고 있죠. 그럼 무슨 뭐라 그랬어? N 말고 A. 선생님 A가 뭐예요? 형용사. 기억나죠? 형용사 들어갑니다. 자, 부유한. 다음 next. Sun, 태양. 쉬워요. Sun, 태양. 옆에다가 태양 말고 태양은 해잖아. 하나 더 쓸까? 태양 말고 반대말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달, 달 불러줘. 영어로 시작. Moon. 맞게 썼어요? 달, 태양, moon까지 썼어요. 다음 next. 단어 시험은 이제 오늘 보니까 좀 제법 하던데요. 쉬운가 봐. 양을 좀 늘릴까? 장철아, 어때? 양을 좀 늘릴까요? 안 들려. 뭐라고? 어, 늘리라고? 고려해볼게. <laughs> 민근이 태웅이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laughs> 타고 가다. Ride, rode, ridden. 어, 나 가만히 있어봐. 이거 지난번에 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우리 오늘 시험 본 게 뭐지? 구름 여기까지 본 거 맞나요? 왜 수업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타고 가다 영어로 시작. Ride. 타고 가다 영어로 시작. Ride. 자, 예를 들어 말타 영어로 시작. Ride the horse. Ride the horse. 타다. Ride 옆에 필기 들어갈게요. Ride, rode, 다음에 ridden. 자, 3단 변화. 자, 다시 한번 들어가자. 시작. Ride, rode, ridden. 선생님 이거 뭐야? 알고 있어. 그래서 태우가 현재 타다, 타고 있다. Rode, 탔다. 과거요. 현재, 과거. 그럼 요거는 민근아, 요거는 그렇지. PP. PP가 뭐야? 싹피빡 아니라 뭐랬어? 시작. 과거분사. 그렇죠? 과거분사예요. 그래서 언제 필요해? 보통 be 플러스 PP 들어갔으면 참 좋을 것 같아. 들어갔어요. 수동태. 예를 들어서 나는 책을 썼다. 이거는 능동이에요. 왜? 내가 쓴 거라. 그런데 주어를 바꿔볼게. 책은 어이? 내가 아니라 책은. 그러면 책은 지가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책은 뿜쌤에 의해서 한글로 그렇지 쓰여졌다. 이렇게 들어가죠. 그런 게 바로 수동태야. 나는 창문을 깼다. 하지만 창문은 뿜쌤에 의해서 깼다가 아니라 깨어졌다. 보통 당하다. 수동태. 수동태가 원래 중학교 2학년 2학기부터 본격적으로 나와요. 공식은 be동사 쓰고 그리고 PP야. 그래서 선생님은 앞으로요. be 플러스 PP by라고 가르칠 거예요. 자, be동사가 뭔데? 그렇지. am is are죠. 거기다가 뭐야? Ride, rode, ridden 중에 요게 PP니까 만약에 태워졌다 하면 ridden을 써야지 되는 거야. 됐어? 그가 타다가 아니라 태워졌다면 ridden을 쓰는 거야. Be 플러스 PP. 살짝 건드리만 봤어. 아, 몰라? 포기해. 다시 가르치게 나중에. 자, 다음 next 들어갈게요. 키가 큰 영어로 뭐야? 시작. Tall. 됐어요? Tall. 이것도 니은으로 끝나네. 키가 크다가 아니라 키가 큰. 그죠? 형용사예요. A라고 말해. Tall 반대말 써볼게요. 아이고, 뭔 다리? 뭔 다리? 뭔 다리? Short 다리. 키가 큰 반대말 영어로 시작. Short. 뜻 자체가 뭐야? 키가 작은 또는 뭐 짧은 이런 뜻도 돼요. 원래는 short가 부족한 이런 뜻도 돼요. 그런데 선생님 아유 너무 많아 뭐라고 쓰냐고? 그냥 뭐 키가 작은 짧은, 키가 작은 짧은 영어로 시작. Short. 머리 short hair.
짧게 짧은 거 알지요? 다음 next. 칼. 단어는 쉬우니까 빨리 하자. 오늘 좀 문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아까 여러분들 문제 풀은 거 보니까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요? 자, knife. 하지만 K 소리가 나지 않아. 한번 선생님이 써볼게요. 선생님 knife 그랬더니 나이 뭐라고 나왔어 거기? 나이 나이 프 이렇게만 썼더라. knifes라 그랬더니 뭐가 문제가 됐어? Knife. 좋았어. 넌 근데 소리 내는 대로만 쓴 거야. Knife. 으. 근데 으 소리가 너무 짧게 난 거야. 어? 그러고도 하나 또 빠졌지요? 왼쪽에 시작. K 칼, 칼, K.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런 걸 우리는 무슨 음이라고 하죠? 묵음이라고 말한다. 얘기했죠? 하지만 왕, king 할 때 K, I, N, G의 K는 크, 크 소리 나요. 하지만 얘는 그러면 선생님 knife 발음할 때는 아니야, 그냥 knife K 소리 나지 않아요. 자, 다음 next. 지도 영어로 시작. Map. 다시 읽어볼까요? 한 번 더. 아이고 잘 읽었다. 한 번 더. Map. 아이고 잘 읽었다. 저기 누가 앉아서 열심히 읽어주네요. 자, 즐거움 영어로 시작. 읽어볼래? 즐거운 영어로 즐겁게 읽어주세요. 시작. Merry. 그렇지. 그래서 우리 이 단어 어디서 많이 봤죠? 무슨 크리스마스. 그렇지. 그거야. Merry Christmas. 됐어요? 그때 merry야. 선생님 이거 말고 저 merry 이거 하는데 옆에 헷갈리는 단어 하나 쓸게요. 헷갈리는 단어 하나 쓸게요. M A R R Y 똑같은 것 같아요? 잠깐 봐봐. 똑같나 보자. 아니네. 아까는 M E, 요번에는 M A. 발음해볼까? 그렇지. 발음해볼까? Marry. 선생님 아까 marry 똑같아요. 이거 발음 구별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지금 나오는 marry는 결혼, 결혼하다, 결혼, 결혼하다. 됐어요? 뭐 결혼시키다 그러기도 해. 근데 너희 어려우니까 일단 marry 결혼, 결혼하다. 됐어요? 다음 next. 필기 해야지 돼. 뭐 선생님이 필기 안 했는데 넘어가. 그러면 잠깐 멈춰. 용량 길게 할 필요 없잖아요. 짧게 보낼게요. 자, 다음 next. 중앙, 가운데. 영어로 읽어줄래? 시작. 읽어줄래? 잘했어. Middle. Middle. Middle 옆에다가 써야 되는데. 쓰지 마. 써야 돼. 영어로 시작. In, the, mi, 스펠링. D 하나? 아니 D 두 개지요? Mi, d, 끝에다가 of. 선생님이 어제 여러분들이 사진 찍어 보낸 거 봤는데 태용이는 두 번 더 쓰고 보내기로 한 거 맞지? 전치사를 쭉 정리했어. 기억날까? 한번 읊어보고 갈게요. 자, 보자. 어디 어디 위에. 대답. 헤이, 까먹었어. 어디 어디 위에. On. 어디 어디 아래. Under. 그래서 on the table, under the table. 단어 알지요? 선생님이 전치사. 선생님은 이름이 전 미령이야. 동글동글 이쁘게 나오고 있죠. 동그랗고 예쁜 전치사. 그래서 선생님이 on 또는 under. 거기다가 전치사 또 뭐였지? With? With 스펠링 시작. W I T H. 잘했어. With. With는 뜻이 뭐라 그랬지요? 뭐뭐와 함께 또는 뭐뭐를 가지고. 우산을 가지고 영어로 해볼까? 우산 어려워? 좋아. 책을 가지고 영어로 시작. With a book 했잖아요. 됐어요. 가지고 또는 함께, 함께 해볼까? 친구들과 함께 놀았다. 영어로 시작. With 내 친구, 내 친구 I 아니라 시작. 나의, my, 오케이. 그래서 영어로 with my friend 해서 나의 친구와 함께. With도 전치사예요. 보통 전치사는 지난번에 한 거 한 번밖에 안 들었다며. 원래 두 번 들어야 돼. 자, 전치사라는 건 보통 뭘 나타낸다 그랬어? 시작. 한 명도 안 들렸어. 전치사 뭘 나타낸다 그랬지? 시간. 그래, 그래. 시작. 시간, 장소, 끝까지. 부사. 다시 시작. 시간, 장소, 부사. 시작. 시간, 장소, 부사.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한번 해볼까요? 자, 써줬나? At 80. 요거 한번 써줬나요? At 80. 요것도 전치사예요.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까? 야, 예를 들어서 시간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7시에 만나자. Let's meet. 만나자. At 7 o'clock. 다시. Let's meet. 만나자. At 7 o'clock. 하면 뭐예요? 시작. 7시 정각에. O'clock이 뭐예요? 그냥 모르면 봐도 7은 알잖아. 7시에. 그럼 시간이에요. At은 한글로 시작. 에. 다시 영어로 시작. At. 한글로 시작. 에. 됐어? 7시에. 또는 At my school 하면 뭐야? 나의 학교에. 됐어요? 이런 식으로 보통 뭐야? 학교에 그건 장소고 7시에 그건 시간이죠. 이렇게 시간, 장소, 부사를 나타낼 때 보통 전치사들이 많이 들어가요. 아까 on the table 하면 책상 위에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전치사 한번 쭉 정리했던 거 한번 다시 훑어보기를 바래. 어찌됐건 선생님은 저거 필기했던 거 다시 넘어가죠. 아, 어렵다. 그리고 왜 갑자기 아프까? Middle이라는 게 원래 중앙에, 다른 말로 무슨 뜻? 그래, 센터. 잘했어. 센터. 나는 센터가 좋아. 뭐 그룹에서도 센터 맡으려고 애들이 되게 노력한다며. In the middle of 해서 시작. 뭐뭐의 중앙에, 뭐뭐의 중앙에. 중앙에라는 말 다른 말로 뭐뭐의 한가운데, 뭐뭐의 한가운데. 그래서 외울 때 이렇게 외워. 민근아, 시작. In the middle of. 시작. In the middle of. 이렇게 외워. 한 번 더 할까? 시작. In the middle of. 나만 시키지 마. 그렇지. 말해. 다음 next 넘어갈게요. 당연히 시험 볼 때 이렇게 볼 거야, 민근아. 뭐뭐의 중앙에 영어로 써. 그럼 너가 in the middle of를 빼먹었어. 에이, 틀려. 알았어. 이렇게 단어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붙으면 뭐랬어? 그렇지, 태웅아. 숙어라고 말했죠. 숙어로 외울 거예요. 됐어요. Middle 하나만 외워서 소용없어요. In the middle of 이렇게 외워야 돼요. 다음 next. 준비하다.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갑자기 또 친하지 않은 단어라 당황했을까봐. 준비하다 시작. Prepare, prepare. 자, prepare 준비하다. 선생님, 요것도 숙어로 쓸 거야. 근데 요거는 좀 쉬워. 뒤에다가 띄어쓰고 for야. 민근아, 붙이면 안 돼. 띄었어. 숙어야. Prepare for 해석이 뭐야? 뭐뭐를 준비하다. Prepare for 뭐뭐를 준비하다. 자, 그래서 외울 때 선생님이 뭐뭐를 준비하다 영어로 써. 그럼 너는 시작. Prepare for 이렇게 써야지 돼. 됐어요? 다음 next. 죽다 영어로 갑니다. 시작. You are die 이러죠. 너 die야, 죽어. Die. Die는요 죽다라. 팔다리 움직임이야. 뭐야? 시작. V 동사. 기억나지? 선생님, 이 단어 우리 언제 외워? 그래, 맞아 맞아. 죽다 말고 우리 무슨 단어로 외웠지, 장철아? 죽다 말고 무슨 단어로 외웠어? 죽은. 기억나요? 기억이 난리가. 선생님, 저는요 오늘 열심히 단어 외우고 합격하는 순간 다 까먹어요. 그게 두려워서 단어를 안 외우면 안 돼요. 그래도 열심히 외워. 열심히 외워. 반복하는 거 말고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죽은 영어로 갑니다. 시작.
Dead. 자, EA 발음 에, 발음 시작. Dead. 얘는 바로 A가 되는 거죠. A가 뭐라 그랬어? 그렇지. 형용사. 앞으로 계속 반복할 거야. 듣다 보면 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죽다는 die야. Dead는 죽은이야. 선생님이 요거 가지고 한번 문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문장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오른쪽에 그는 죽었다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는 죽었다. 누가 해볼래? 손. 선생님한테 보이게 예쁜 손. 안 보여. 그는 he. 영어의 기본은 밑줄 쫙 주어 먼저. 그는 다음 죽었다예요. 따라서 정답 시작. 주어 다음에 뭐 쓸까? 일단 컴퓨터 한번 써볼까? 주어 다음에 밑줄 쫙 동사. 기본이야. 됐어요? 다시 한번 시작. 주어 동사 시작. 주어 동사. 주어는 뭐야? 졸라맨. 기억나죠? 사람의 머리. 너 누구야? 나야. 똥쌤. 팔다리. 그래서 주어 동사 기본이야. 그런데 그는 썼어. she는 아니잖아. He. 3단 he, she, it 이름. 근데 죽었다 쓰려고 했거든. 장철아. 죽었다. 그랬더니 선생님 저 알아요. Die 썼어. 맞았어요? 자, 맞았어요? 대답해봐. He died. 그는 죽었다. 얘는 죽는다인데? 이유는 여기 봐봐. 빨간색으로 바꿀게. 이렇게 쌍시옷 들어가면 선생님이 지난번 첫날 인강 뜨면서 열심히 강조했어. 과거. 자, 예를 들어서 과거를 나타내는, 즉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몇 개 해볼게요. 어제가 영어로 뭐야? 그리고 그거 물어보는 거야, 민근아. Y로 시작해. Yesterday. 자, 예를 들어서 해. 다른 영어로 month, 날은 day. 그러면은 년은요? 2020년 같은 year. 오케이. 그러면 작년은 영어로 뭐야? 시작. Last year. 그죠? Last 마지막, 다른 말로 지나간 이런 뜻이야. 작년 last year. 됐어요. 그럼 올해는요? This year. 그럼 내년은요? 내년 뭘까? 이거 알아맞히면 선생님 예뻐할 것 같은데. 누구 대답해줘. 내년 영어로 뭐야? 무슨 year? 다음이니까 영어로 뭐야? Next. 됐어요? 학교에서 사탕 줄 때 next, 다음, next, next, 다음 나, 다음 나, 사탕 쭉쭉쭉. 됐어요? Next. 그래서 들어갑니다. Next year 하면 내년인데 여기 보면 그는 죽었다. He die잖아. 선생님이 왜 틀려서 빨간색 죽었다. 쌍시옷 들어가잖아. 얘기는 뭐 작년에 죽었다. 어제 죽었다. 됐어요? 시제가 뭐야? 과거. 아, 과거. Ed 붙어야지 돼. 우리 아직 일반 동사 안 배웠지요. 하지만 알아둬야 돼. 보통 ed, 보통 ed 동그라미 붙으면 쌍시옷이야. 즉 과거가 되는 거야. 죽다가 아니라 죽었다. 하나 해볼까? 보다가 영어로 뭐야? Watch. Watch the TV. TV를 보다. 근데 보았다로 바꾸면 시작. I 막 문장을 자꾸 만들어봐야 돼. I 틀리면 어때? Watch가 아니라 보았다라 그랬잖아. 그렇지? Ed. 그래서 watch에다가 ed. 어떻게 쓰는지 몰라. 일단 발음 먼저. 영어로 시작. I watched the TV. 다음에 어제 yesterday. 그래, 그렇게 쓰면 되는 거야. 마찬가지야. 죽었다. 그래서 died ed. 선생님, ed 붙이려면 근데 원래 die는 e가 있는데 ed를 또 붙여요? 그럼 die e ed 이렇게 되잖아. e로 끝나는 거는 e를 또 쓰기 싫어. 그래서 그냥 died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이 문장 가르치려고 한 게 아니라 하나 더. 한 문장 더 쓸래요. 그는 죽었다. 선생님, 뭐예요? 이거 뭘 또 써요? 나 이거 알아맞, 야 이거 나 진짜 알아맞히면 치킨 사줄 거야. 씨. 나 너희 세 명이 있는데 그는 죽었다. He died 말고 하나 더 쓰는데 알아맞혔으면 나 진짜 치킨을 뿌릴 것 같아. 너무너무 행복해. He 힌트 줄게. He 다음에요. 이번에는요. Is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Is라는 동사. 무슨 동사? Be동사. Am, is, are, was, is 무슨 동사? Be동사. Am, is, are, was. 따라서 그 다음에 밑줄 쫙. 아까 태웅이 잘하더라. 시작. S C. 민근이도 알고 있지? 주격? 뭐라고? 주격? 보어. 잘했어. 보충 설명. 왜냐면 he is 그는이다. 그는 뭐라는 거야? 모르잖아. 그 사람이 뭔지 보충 설명해 줄 거예요. 그래서 he is a boy 그러면 소년이다. 근데 여기는 뭐야? 그는 죽었다야. 그러면 선생님 be동사 다음에 뭐 써요? 자, be동사 해서 시작. 이다, 있다, 되다. 이다, 있다, 되다. 그러면 뭐로 할까? 그는 있다, 아니 있다 말고 그는 이다. 그는 이다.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게요. 여기에 들어가는 게요. 자, 그럼 좀 더 쉬운 거 해볼까? 그는 친절하다. He is kind. 그는 좋은 애다. He is good 또는 he is nice. 오, 이제 느낌 좀 와요? 아니, 그는 크다. 영어로 시작. He tall 안 돼. He tall 안 돼. He is. 왜? 무슨 동사? Be동사. 영어는 왜? 주어 동사. 영어는 왜? 주어 동사. 동사가 없이 he tall 안 돼. He is tall. 처럼 여기다가 뭐 쓸까요? 뭐 쓸까요? Dead 쓸 거야. 뭐 얘기하려고 그래? Dead 동그라미. 이런 거 필기한 거 옆에다가 써주는 거야. 선생님이 필기 검사한다라고 하는 게. 됐어요? Dead가 뜻이 죽다가 아니라 죽은. 이름이 뭐라고? 시작. 내 이름은 미령이야. 얘 이름은 형용사야. 품사가 사로 끝나는 거 품사야. 형용사. 니은으로 끝나. 죽다가 아니라 죽은. 그래서 주격보어에다가 무슨 보어라고 쓸까? 시작. 앞으로 형, 용, 사가 보어 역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누구 자리? 형용사. 누구 자리? 그래서 앞으로 무슨 보어? 대답해. 형용사 보어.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정답. 그는 죽은 이다. 다시 시작. 그는 죽은 이다. 다른 말로 그는 죽다. 그는 죽다. 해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주어 동사 그는 죽다. 이럴 때 일반 동사를 쓰던가 아니면 무슨 동사? am, is, was를 쓰면 뒤에다가 오케이. 지역가 무슨 보어 시작? 잘했어. 형용사 보어. 그는 죽었다. 죽다. He is dead. 선생님 잘못 썼어요. 오, 들렸어. 누구야? 누구야? 훌륭해. 뭐 잘못 썼어? 그렇지. is 아니라 정답 뭐죠? 죽었다니까. 잘했어. Was 요거 센스. 이유는 시작. am, is, was. Am과 is의 과거는 was. Are의 과거는 are, were, are, were. 이해돼요? He are는 아니잖아. 그래서 he is의 과거 he was. 이해됐어요? 그래서 중요해서 형용사 한번 die 옆에 dead까지 정리했고요. 자, 정확한 올바른 영어로 시작. Right. 시작. Right. Right 옆에다가 씁니다. 1번. Right의 1번 뜻은요. 옳은 맞아요. 2번은요. 오른쪽의, 오른쪽의. 이해됐어요? 그래서 무슨 손? 오른손 영어로 right hand. 반대말 한번 써볼게요. 왼쪽 손 영어로 시작. Left hand, left까지 써야지 돼. 다음으로 갑니다. 오른. 여기는 뭐야? 옳은, 올바른. 이런 내용이야. 반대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채점했는데 맞았어. 그러면 right, right, right. 정답이야. 동그라미, 동그라미. 옳은, 올바른 정답이야. 옳은, right. 그러면 반대말은 뭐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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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아니라 뭐야? 틀린, 틀린. 영어로 뭐야? 시작. 틀린. 영어로 시작. 읽어볼까요? Wrong. 이때 W도 소리가 안 나요. 하지만 발음 크게 굵게 wrong. 됐어요? 뜻이 뭐야? 틀린. 선생님 이거 시험 문제 어떻게 볼까요? 이거 시험 문제 어떻게 낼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야. Right를 영어로 써 이럴 거야. 그럼 너가 쓸 거지? 선생님이 옆에다가 뜻을 두 개 써 이럴 거야. 뜻을 두 개 써. 이거 아직 필기 안 했으면 다시 앞으로 돌려? 그래. 자, 필기해봐야지 돼. 뜻을 두 개 써. 하면 네가 1번 오른, 2번 오른쪽이 이럴 거야. 그럼 선생님이 옆에다가 각각의 반대말을 써 이럴 거야. 그럼 뭐 써야 돼? Wrong, 틀린. 그리고 뭐 써야 돼? 왼쪽, left. 이해됐어요?
자, write 다음에 sleep으로 오늘은 마무리할게요. 이유는 왜? 선생님 왜 한 줄 다 안 해요? 시험은 다음 주 화요일 7시까지 오시면 돼. 이유는 요번에는 문장을 선생님이 한 7개 줄 거예요. 7개 문장을 줄 거야. 그래서 단어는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문장 오늘 my favorite subject is English 쓴 것처럼 문장을 7개에서 10개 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끊을게요. Sleep 잠자다 알죠? 3단 변화 쓸게요. 시작. Sleep 옆에 slept, slept 라고 써서 잠을 잔다, 잤다, 잤어, 썼다. 현재, 과거, PP. 과거 분사라고 말해. 읽어볼까? Sleep 시작. Sleep, slept, slept. 시작. Sleep, slept, slept. 해서 오늘 수업은요. 아니다. 93번까지 가자. 미안해. Short, short. 이유는 키 작은 아까 했던 거라. 왜? 을잖아. Short 어디다 써? 을 쓰잖아. 그래서 short. 오늘 어디까지? 키가 작은 에서 쫙 끊어. 그리고 거기에다가 문장 주신 거 함께 외워서 화요일 7시에 보도록 할게요. 이따 봅시다.